아, 되게 그 저 슬픈 거 있죠.
음, 나도.
갑자기. 네.
잠깐만.
아, 그 너무 잠깐만.
잠깐만.
저 오늘 저 잠깐 저 너무 슬퍼가지고 그러거든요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뚜빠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동글빠입니다. 어?
으이, 오늘 놀러 왔습니다. 근데 갑작스럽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 저 여러분 저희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매운 거 얼마나 잘 먹는지 아시죠?
아,
저 원칩 챌린지도 도전했었고 핵 불닭 볶음면으로 약간 영상도 찍었던 사람인데 슈퍼를 가보니까 케빈이 이런 걸 판대요. 여러분 이거 불라면, 불라면 이렇게. 근데 요게 이제 케빈은 약간 이제 맵부심을 부린다. 형님 이거 드실 수 있으세요? 약간 이러는데 오빠도 안 매워 보이지 않나요, 여러분들 이거?
아, 아니, 너무 큰 코 다치실 얘기 하시는.
어? <laughs> 그거 나 얘기.
아니, 지금 고추가 여러분 여기 몇 개예요.
예. 예.
이거를 그냥 너무 쉽게 말씀하시길래.
근데 이 케빈이 약간 그 맵부심으로 아 저는 형님보다 매운 걸 잘 먹어요 자꾸 이러길래 오늘 이걸 끓여가지고 한번 그 먹어보고 약간 매운 거 참기 대결 한번 해볼 건데, 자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여러분들? 댓글 미리 많이 좀 달아주세요. 누가 더 이길 것 같아? 동글아 누가 이길 것 같아? 일로 와봐.
동글 아빠 매운 거 잘 먹지?
잘 먹어?
아유, 저는 매운 거는 청양고추는 그냥 취미예요.
진짜? 청양고추 먹을 수 있나요? 아, <laughs> 동글아
<laughs> 아빠 취미 뭐야? 아빠 취미 청양고추 먹는 거잖아.
누가 이길 것 같아? 동글아 이거 봐봐. 이거 매울 것 같아 안 매울 것 같아? 이거 라면 어? 어떤 게 더 매울 것 같아?
자, 근데?
자 여러분들 이게 보면은 까만 거는 까만 게 원래 포장지가 더 매워 보이는데 고추가 세 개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약간 맵찔이 전용 같고요. 그 요거는 고추가 여섯 개 그려져 있습니다. 여섯 개.
두 배, 두 배 더 매운.
그래서 이게 조금 더 매울 것 같은데 괜찮겠어?
저는 자신 있어요.
이거 물 안 먹게 하자 우리. 물 없이 먹기.
아, 그럼요. 물을, 물을 왜 먹어요, 형님?
물 없이 먹기.
물, 물은, 아, 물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매운 거 잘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.
아, 물은 먹.
여러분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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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이길 것 같은지 누가 더 잘 먹을 것 같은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이거 한번 끓이러 가보도록 하죠. 네. 지금 동글맘이 동글맘이 또 미팅 가셔가지고 지금 저희 저희끼리 놀고 있거든요. 저 사이판에 오면 항상 <laughs> 케빈님네 와 집에 와서 놀거든요. 둘이 그 라면 좀 뜯어주세요. 안에 내용물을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.
어, 오케이. 그렇죠. 자, 쭉. 라면 개봉 갑니다.
어, 면발의 굵기는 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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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소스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잠깐만 불라면에 플레이크 후첨 스프 같거든요. 그죠? 뭐 소스 좀 덜 넣거나 약간 그래야 되나요?
아하하. 소스 하나 더 넣어야죠. 소스 하나 더.
<laughs> 아 진짜 <laughs> 소스를 하나 더 넣어야 된대.
저 매, 저 매운 것도 제가 매운 것도 지지 않아요.
<laughs> 아 진짜 웃긴다.
네.
물 먹는다 약간. 그리고 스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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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납 못해. 이거 용납 못해요.
아, 습을 왜 하- 저는 그런 걸 해본 적 한 번도 태어나서 해본 예.
아 그죠? 스 이런 거 안 돼. 어 약간 그 무표정으로 먹기. 약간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럼요. 예, 예.
이게 그 케빈이랑 저랑 이제 좀 그래도 나이가 좀 있는 편인데 좀 재밌게 노는 아저씨들의 모습을 좀 봐주시고. 네.
음.
동글아, 아이고 우리 동글이 왜 동글이 이거 하면 좋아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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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동글아.
음.
그? 어, 그자, 그자, 그자.
으스 코딱지 파고 있네.
어, 코 파는 거, 코, 코 금지, 코, 어, 스,
코딱지. 슥, 아, 동그라 습습
에? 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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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.
짜짜짜짜짜짜짜짜짜. 그냥 일단은 또 똑같이 그냥 라면 삶으면 되는 거고, 일단은 포장지에 보면은 몇 분 삶으라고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약간 영어로 써서 저는 잘 몰라서 일단은 그냥 대충 삶아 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
오 분, 아, five minutes라고 써있네요. 오 분. 저한테 매운 걸로 도전하는 사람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.
청양고추를 넣어야 되지 않나요?
<laughs> 여기에, 여기에, 어.
그냥 먹기에는 너무 좀 간지러워서, 예.
<laughs> 아, 어이구야, 세다, 세.
그냥 먹기엔 좀 간지럽지 않나.
응? 평소에 매운 거를 그래도 좀 동글만 매운 거 잘 먹나요?
어, 동글맘도 잘 먹, 잘 못 먹을 거예요. 동글맘은 잘 못 먹을 거예요.
아, 자, 이렇게 five minutes가 지금 한 three minutes 된 것 같은데, 네, five minutes, 지금 two minutes 정도 더 기다려보도록, wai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, 근데, 어, <laughs> 어, English가 굉장히, 예, 많이 늘으셨어요.
<laughs> 아, 네. 아, 아, 고맙습니다. 네, 다 케빈 덕이죠.
네.
네.
아, 진짜 한 달 살기 하시더니 쓰리 미닛이 남았고, 아니, 됐고,
음, 음. 아, three, three minutes 됐고, 이제 two, two minutes를 wait 정도, 예, wait, waiting을 좀 해보면 될 것 같고, 어, 이제 여기 다 엔드가 되면, ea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웨이팅 한다.
<laughs> 면의 상태는 약간 어떤 거 좋아하시나요? 약간 꼬들 아니면 좀 약간 퍼진 거.
아, 저는 좀 꼬들한 거 먹는 편입니다.
아, 그래서 나는 뭐 물, 저는 약간 물에 담갔다 먹어요.
예.
약간 진짜 약간, 예, 약간 그러니까 요거는 약간 비빔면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뜨거운 상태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겠죠?
아, 거의, 예, 신라면 쪽으로. 네. 소스가 나왔나요? 네. 아, 그, 그, 아이, 그럼요. 뜨거.
약간 뭐 케빈 걱정되긴 하는데 약간 그 뭐지?
<laughs> 아, <laughs> 아, 이 정도는 전 간지러운 정도라서.
위 보호제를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. 아, 그래?
예. 여기 저는 이제 와사비를 좀 넣거나 뭐.
<laughs> 와사비.
<laughs> 예, 예, 청양고추 뭐 그런 게 좀 들어가줘야 이제 조금 매콤하다 정도가 되죠.
어, 어, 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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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예. 음, 각자 소스 하나씩 다, 어, 일단 짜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음, 약간 좀 약간 단, 단향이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.
아, 좀 센데요, 이게.
음, 오, 소스, 소스가 까매요.
어우, 근데 예, 색깔로 봤을 때는 음, 거의 뭐 불닭볶음면 버금가는.
예. 간장인가요? 뭐. 어, 그러니까. 자, 케빈이 약간 핵불닭볶음면을 못 먹어봐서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매워요.
응? 아, 그래요? 어, 그래요?
대략 한 다섯 배 정도는 더 매운 것 같아.
어, 그래요?
예.
어, 한번 먹어봐야겠군요.
요렇게, 어, 색깔이, 오, 짜장면인가요?
어우, 뭐. 아, 그냥 얼핏 봤을 때는요, 그냥 진짜 짜장면 같은 비주얼이에요.
어.
뭐 이렇게 크게 이 정도는 그냥 사실 이제 저는 이렇게 그냥
그러니까. <laughs> 약간 녹, 녹즙, 즙, 약간, 약간 이렇게 먹나요?
약간 좀 스트레스 받거나 할 때 이제 여보 그 불닭 스프 하나 갖다 주세요. 이렇게 먹고 자고 그래요.
<laughs> 아, 불닭즙을 그냥.
네, 불닭즙 먹고 약간 이제
아, 아. 보통 남들은 건강을 위해서 마늘즙, 사과즙을 먹지만 케빈은 약간.
아, 그럼요. 네, 그럼.
자, 여러분들, 저희 기교 안 부렸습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. 네, 이제.
어, 잠깐, 아, 소스 아까워.
<laughs>
<laughs> 아, 가짜네.
저도 근데 이거 처음 먹어봐요. 이게 약간 불닭급일지 아니면은 핵불닭급일지. 저희가 먹는 라면은 바로 요거 빨간색 불라면이라고 약간 해외에서 약간 불닭볶음면을 약간 커버해서 만든 것 같은데, 음, 이렇게 한번.
뭐 가볍게 드시죠 뭐. 네, 저희 뭐 이런 거 안 하는 걸로.
어, 안 하지.
네, 그럼요.
물도 필요 없어.
물을 뭐.
냉장고 잠궈놨지?
뭐 좀 긴장하신 것 같은.
자, 아, 아, 뭐, 저는 제 매운 거 잘 먹어요.
전혀 전혀 아니에요.
자, 먹어보자.
어, 그럼요. 네, 아, 그쵸. 가, 가보시죠 뭐.
음, 음, 오, 맛있네. 음, 음, 맛있다. 여러분, 맛있습니다. 일단은 불닭볶음면보다는 맵습니다.
그쵸?
불닭볶음면 그냥보다는 매워요. 그러니까 이게 근데 먹으면 좀 늦게 와요, 매운 게.
네, 맞아요. 처음에 어, 그런데
<clears throat> 어, 이거 너무 맛있네요. <clears throat> 맛있어요. <laughs> 어, 맛있어요. 맛있습니다. 어, 습, 습, 습.
아, 아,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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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습이 아니라요, 형님.
아, 습 아니지. 아, 음, 자.
네. 근데 이, 입술이 제가 아침에 뜯었거든요.
<laughs> 어, 따가운 거.
그거 아시죠? 네, 그 맛은 뭐 그냥 뭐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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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뭐, 네,
아, 지금 땀이 나는 게 좀 더워서 그런 건데, 여러분들 매워서 그런 게 아니고. 음, 맛있네. 음. 아, 아, 그러면 눈물이 엄마 보고 싶어서 잠깐 눈물이 나는 건데, 맵거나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. 와, 맛있다.
그냥 뭐,
응? 어, 맛있네.
그냥 뭐, 네, 괜찮으시죠?
음, 어, 아유, 뭐. 그럼.
음,
와우, 음, 맛있다.
뭐, 아, 되게 그 저 슬픈 거 있죠, 갑자기.
음, 나도.
네.
잠깐만. 아,
아, 그 너무 잠깐만.
잠깐만. 어.
저 오늘 저 잠깐 저 너무 슬퍼가지고 그러거든요.
아, 갑자기 좀 슬픈 일이 생각나네.
물 드시러 가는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.
가서 몰래 습하는 거 아니죠 지금? 잠깐만, 지금 저 우선은 제 얼굴 형님 지금 뭐
아, 네. 아, 너무 맵다.
아, 어. 아 근데 아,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요.
와. 와, 못 먹겠어요. 어, 와.
근데 진짜 실제입니다. 저도 사실 저거 빨간 건 처음이거든요.
와. 이 정도면
아, 아 잠깐만.
핵불닭이랑 비슷, 비슷하거나 더 매워.
아 근데 아 너무 심, 아 너무 심해요 진짜.
와.
나 이거 빨리.
아! 와. 아우.
아 대박이에요 진짜. 어떻습니까 진짜.
와. 아, 미쳤다 이거. 아.
아.
혀를 때려요 지금도.
와, 와 어떻게 이렇게 맵지? 아, 너, 아.
아, 너무 심해요 진짜.
와.
불닭볶음면보다는 진짜 확실히 맵고요.
핵불닭을 핵불닭보다 매운 것 같아. 와.
아, 그 정도예요?
어. 와.
네, 고추 여섯 개거든요. 와. 자, 우리 이거 동글마
아, 동글마 먹인다고? 괜찮겠나?
동글마 오시면, 아, 잠깐만.
네.
아,
아, 말도 안 나와. 와.
아 진짜예요, 진짜예요.
와, 여러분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. 와.
아니 진짜.
아까 저희끼리 장난으로 허세 대결한다고 했는데 지금 그렇게 못해.
아니 얼굴에 이제 여기 땀, 잠깐 잠깐 저, 저 여기 지금 막 막 그 땀 나는 거 보이시나요?
와.
막 아.
저 눈물 보이죠? 와.
세 입 먹었어요, 세 입.
동글맘에게 흑식을 준비했구나.
동글맘 라 매운 걸 진짜 좋아하는데 잘 못 먹어요.
아, 후환이 더럽진 않아.
아, 저는 이걸 먹이고 바로 나가겠습니다.
<laughs> 동글맘님에게 이거 불라면, 핵불, 핵불라면을 먹인다고 합니다.
외출하겠습니다. 네, 한번. 네.
너무한 거?
저희 약간 그 한국에서 약간 불닭볶음면 인기 많은 거 있잖아요.
네. 네.
그거랑 비슷한 거 먹었는데 맛이 비슷해요.
네.
맛있어요, 네.
안 매워요?
네. 그러니까 맵긴 한데 맛있게 맵다고 해야 되나?
네, 뭐 적당히 매워요. 그래서 동글맘 먹었, 먹어보라고 제가 이렇게 준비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
그게 한 세 젓갈 먹으면 약간 맛있는 게 확 오더라고요.
음, 네, 듬뿍 먹어요. 지금, 지금 빨리 많이 넣어요. 뭐 엄청 맵진 않아. 우리는 그냥 즐겁게 먹었어요. 네.
음, 괜찮은데?
음,
오, 매운 거 잘 드신다.
음, 잘 먹네.
맛있다.
어, 맛있지.
응.
우리도 맛있게.
음, 우유 맛있게 먹었다.
근데 제가 지금
<laughs> 이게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맛있는 게 한 세 번 정도 먹으면 와요.
<laughs> 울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저희 둘 다 울었어요.
너무 맛있어서 울었어.
네. 어, 이거, 어, 저희랑 똑같은.
<laughs> 아, 모두가 얼음을 찾는 건 똑같네요.
아,
네, 맞습니다. 너무 평온하시다. 어우.
진짜. 어, 근데 이 정도면 참을만 해요.
오, 우와. 야, 너네 엄마 매운 거 잘 먹는다. <laughs>
이상하네. 어? 어?
동그리?
아, 이거 나만 보고 그,
자, 어쨌건 우리 오늘 새로운 라면을 좀 먹어봤는데,
네. 일단 그 저희 셋 중에서는 일단 매운 거 일 등.
네. 아, 일 등, 네.
네, 그다음 제가 이 등 할게요. 네, 삼 등 하는 걸로.
아, 아, 그렇죠.
다음에 한번 제대로 겨뤄보는 걸로 한번 하죠.
네.
아, 근데 불라면 이거 너무 맵네요.
그러게요.
어우.
빠이빠이. 배꼽손. 자, 자, 안녕히 계세요.
자, 자, 뿌잉 뿌잉.